자, 오늘은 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 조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어떤 곡을 볼 때 가장 처음에 보게 되는 게 높은 음자리표, 그 다음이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샵이 두 개 붙는다든지 뭐 세 개 붙는다든지 이렇게 키가 있고, 그 다음에 박자표. 이 키를 어, 오늘 배워볼 건데, 이거에 의해서 어떤 곡의 분위기나 뭐 노래를 부른다면 이 음역대에 따라서 이 키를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거라고 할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거를 선생님 생각에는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외우는 게 좋겠다. 별로 많지 않거든. 그래서 오늘 한번 조를 배워볼게. 조는 일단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조가 있어. 이렇게 그냥 빈 상태로 있고 뭐 박자표가 이렇게 있다. 뭐 이런 거는 우리가 C major 또는 C 키라고 해. 이 의미가 뭐냐면 C라고 하는 의미 뭐야? 도지. 이 도가 으뜸음이 되는 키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으뜸음, 시작음이 되고 또 중요한 음이 된다는 의미거든. 그래서 C major 또는 C 키. 그리고 이왕이면은 한글로도 알아줬으면 좋겠어. 다장조. 이렇게 이해가지? 그래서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키가 있고, 오늘은 일단 이 샵이 붙어있는 키부터 할 텐데, 이 샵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음을 반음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야. 그래서 먼저 이 샵이 붙는 그 조표의 순서가 정해져 있어. 뭐냐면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요렇게. 어, 요거는 그냥 집에 다니면서 길거리에서도 그냥 외우면서 가. 파, 도, 솔, 레, 라, 미, 시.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어, 우리가 이따가 배우게 될 플랫은 반음 내려주는 역할을 하지. 얘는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이 샵이 붙는 순서를 거꾸로 하면 이 플랫이 붙는 순서가 돼. 그래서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요것을 잘 외우면서 다녔으면 좋겠어. 이 샵을 읽는 방법은 이렇게 돼. 마지막에서 한음 위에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한번 예를 들어볼게. 어떤 키인데 파하고 도에 샵이 붙었어. 그러면 파, 도 마지막에 어디에 붙어있어? 도에 붙어있으니까 도라는 마지막 음에서 하나 위에 음이 뭐니? 도, 레, D major 또는 D 키. 한글로는 라, 장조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만 더 해볼게. 샵이 만약에 네 개가 붙어있어. 어, 그러면 파, 도, 솔, 레. 마지막에 어디야? 레라는 음에 샵이 붙어있잖아. 그래서 마지막에서 한 위에 음, 레에서 위에 음이니까 미가 되겠다. 어, 그래서 E major고 E 키고 또는 마 장조라고 부르면 되겠다. 근데 하나 좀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잘 생각해봐야 돼. 파, 도, 솔, 레, 라, 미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파, 도, 솔, 레, 라, 미. 미가 마지막 음이니까 거기서 한 위에 음은 파란 말이지. 근데 이거를 파니까 F major요 이러면은 안 돼. 왜냐면 이미 이 파라고 하는 그 자리에 뭐가 돼 있어? 샵이 붙어있기 때문에 우리는 파라고 부를 수가 없어. 얘를 F 샵 메이저라고 불러야 돼. F 샵 키. 한글로는 샵이 올렸다라는 뜻이어서 올림 바 장조. 그래서 얘는 파라고 부르면 안 되고 파샵이 으뜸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이해가 가지? 샵키를 한번 쭉 정리해 줄 테니까 너네도 써서 다 외워. 샵이 하나 붙어 있으면 파가 마지막이니까 그 위에 음인 솔, 솔이 으뜸음이고 G major, G 키, 타 장조. 샵이 두 개 붙어 있어. 그러면은 도 마지막이 도니까 하나 위에 레, D major, D 키, 라 장조.
파도 솔. 솔이 마지막이니까 하나 위에 음이면 라. A major, A 키, 가장조. 샵이 네 개 붙어있어. 그럼 파도 솔 레니까 하나 위에 음인 미. E major, E 키, 마장조. 샵이 다섯 개 붙어있어. 파도 솔 레 라. 라에서 하나 위에 음인 시. B major, B 키, 나 장조. 여섯 개. 미에서 위음이면 파인데 파 자리에 이미 뭐가 돼 있어? 샵이 돼 있기 때문에 F sharp major, F sharp 키 또는 올림 바 장조. 마지막으로 샵이 일곱 개. 파도 솔레 라미 시. 하나 위음은 도인데 도에도 이미 자리가 돼 있지. 그래서 우리는 이게 도가 아니고 C 샵 메이저고 C 샵 키. 또 뭐라고? 올림 다 장조. 음. 이게 샵이 붙는 모든 키거든. 이걸 다 그려보면서 외워. 하루에 한 번이든 두 번이든 매일 쓰면서 외우는 게 선생님 좋은 것 같아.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외워. 그리고 아무것도 안 붙은 거는 뭐 C major다. 그래서 C major 그리고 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까지 붙는 거 키를 어, 외웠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한 가지 어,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샵이 그리는 요 어, 위치가 정해져 있냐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 어, 이거 정해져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선생님 파는 여기도 파인데 여기다 샵을 그리면 안 돼요? 어, 안 돼. 조표는 이 자리가 정해져 있는 자리니까 어, 요 모양 그대로 외워서 어, 숙지를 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다음 시간에 플랫 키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 오늘은 플랫 키에 대해서 보여볼 거야. 지난주에 들었었지? 샵은 파도솔레 라미시, 플랫은 시미라레 솔 도 파. 샵은 우리가 뭐라 그랬어? 파도솔레 라미시인데 마지막에서 한음 위에 거 우리가 보기로 했었지. 근데 플랫은 이렇게 외웠으면 좋겠어. 마지막에서 그 전 거, 마지막 플랫에 붙어있는 거 앞에 거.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자. 플랫이 하나가 붙어있어. 하나는 조금 나중에 설명해 줄게. 하나 붙어있는 건 빼고 두 개가 붙어있어. 그러면 시, 미에 붙어있잖니? 그러니까 마지막이 미인데 그 전에 붙어있는 거 어디야? 시. 그래서 그 음이 으뜸음이 되는 거야. 근데 지난번에 샵에서도 배웠듯이 이 자리에 이미 플랫이 돼 있지. 그래서 얘는 C라는 의미 아니라 C 플랫, 즉 B 플랫 메이저가 돼. 또는 B 플랫 키. 그리고 내림 나 장조. 어, 플랫은 내린다는 뜻이어서 내림 나장조야. 쭉 써볼게. 세 개도 시, 미, 라니까 라에서 전에 거 뭐? 미. 근데 이것도 역시 미 자리에 뭐가 돼 있어? 플랫이 돼 있기 때문에 E 플랫 메이저 또는 E 플랫 키 또는 내림 마 장조. 네 개도 한번 해볼게. 시, 미, 라, 레, 레 전에 거 뭐? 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뭐가 돼 있어? 플랫이 돼 있으니까 A 플랫 메이저, A 플랫 키, 내림 가장조. 이쯤 되면은 아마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눈치를 챘을 거야. 아, 이 플랫 키는 전에 걸 보니까 그 자리에는 이미 플랫이 돼 있어서 다 어떤 플랫 메이저가 되겠구나라는 게 이제 딱 눈치를 채게 되겠지. 다섯 개는 솔에서 전에 거 레, D 플랫 메이저, D 플랫 키 또는 내림 라 장조. 그 다음에 도에서 전에 거 뭐? G 플랫 메이저, G 플랫 키, 내림 파 장조. 그 다음에 일곱 개 다 붙은 거. 파 전에는 도니까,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도라고 얘기하면 안 돼. 도 플랫이지. G 플랫 키, 내림 다 장조. 이러고 이제 처음 걸 한번 봐봐. 처음 게 선생님이 왜 건너뛰냐면 이게 처음 붙어 있는 거라 이 전에 게 없어. 이 전에 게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여기를 한번 봐봐. 세 개 붙으면 시, 미, 라에서 라 전에 거니까 미. 시, 미면 이 전에 거인 시. 그래서 B 플랫 키가 되잖아. 근데 하나 붙어 있을 땐 이 전이 없단 말이야. 전이 없어서 어떻게?
이렇게 돌아와서 파를 보면 돼. 이거 이해가 되니? 두 개면 C 미니까 전에 거 C, 세 개면 C 미라니까 전에 거 미. 이렇게 다 전에 거를 보게 되는데 얘는 전에 게 없어서 이렇게 거꾸로 돌아오면 파가 있다. 그래서 얘는 유일하게 플랫 키 중에 무슨 플랫 키가 아닌 그냥 F major, F 키가 되는 유일한 플랫 키야. 저번 샵이랑 마찬가지로 이 플랫도 붙어있는 위치는 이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뭐 미라고 해서 이런 데 밑에다 그리면 안 되고 다 요 자리가 정해져 있으니까 조표를 그릴 때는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이 플랫 키도 한 번씩 그려보면서 다 외워야 돼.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해하려고 하지만 그냥 외우는 게 훨씬 좋다. 얼마 안 되니까 꼭 외워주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사실은 이 조가 한 조당 키가 원래는 하나가 아니야. 두 개가 있어. 장조가 있고 단조도 있어. 그래서 한 조표당 키가 두 개가 있는데 그 단조는 다음에 음정이라는 파트를 배우고 나서 다시 알려줄 테니까 일단 우리가 목표는 샵이랑 플랫, 메이저 키를 정확하게 외우는 것. 요것만 먼저 과제로 좀 해왔으면 좋겠어. 알겠지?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자, 지난주까지 메이저 키에 대해서 공부했고 오늘은 마이너 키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볼 거야. 오늘 공부하기에 앞서서 이 얘기를 하나 들려줄게. 어떤 친구가 너네들한테 이렇게 물어봤어. 내가 악보를 하나 갖고 있는데 샵이 하나가 붙어 있어. 이거 무슨 키야? 이렇게 너네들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 그럴 때 너네들은 뭐라고 대답하겠어? 아, 파에 샵이 하나 붙어 있으니까 그거는 G major야. 뭐 이렇게 대답을 하겠지? 근데 사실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답이야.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G major일 수도 있고 E 마이너 키일 수도 있는데 그거는 곡을 들어보거나 악보를 봐야 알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답이야. 무슨 말이냐면 한 조표당 키가 두 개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예를 들면 샵이 하나가 붙으면 샵이 하나 붙은 메이저 키도 있는 거고 마이너 키도 동시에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악보를 보면서 화음이나 곡을 분석할 수 있어야 되고, 또는 음악을 들으면서 뭔가 메이저틱한 긍정적인 느낌인지 또는 좀 어두운 느낌인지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야 돼. 무엇이냐면 나란한 조, 한 조표를 쓰는 메이저 마이너 키 얘네 둘 관계를 나란한 조라고 어, 얘기를 하거든. 이거는 꼭 기억을 해놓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제 마이너 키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 마이너 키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메이저 키에서 세 칸 아래, 메이저 키 기준으로 반음으로 세 개 아래에 있는 음을 마이너 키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샵이 하나 붙은 키라고 생각을 해보자. 샵이 하나 붙으면 우리는 G major라고 알고 있어. 그치? 그거를 기준으로 솔, 파샵, 파, 미 세 칸, 파샵, 파, 미 이렇게 내려오면 미라는 음이 있잖아. 그래서 그 미라는 음을 영어로 하면 E, E 마이너 키라고 얘기를 하면 돼. 쉽지? 그러니까 반대로 마이너 키를 기준으로 반음 세 개 위는 메이저 키고, 요런 관계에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사실 이게 단삼도라고 하는 음정으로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아직 음정을 배우질 않아서 나중에 음정을 배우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 샵이 여섯 개가 붙어 있어. 그러면은 F샵 메이저 키거든. 거기서 마이너 키를 구하려면 F샵에서 파, 미, 미 플랫. 근데 얘는 미 플랫도 되지만 레 샵도 되거든. 우리는 여기서 E 플랫 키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야. 레 샵, 그러니까 D 샵 마이너 키라고 해야 돼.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제 삼 도라는 개념이 필요한데 파로부터 미는 이 도인 거야. 그래서 같은 의미지만 E 플랫이라는 이름으로 얘기를 하면 잘못된 거고, 파, 미, 레 이 삼 도 간격에 있는 D라는 음을 가지고 D 샵 마이너 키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답이야. 하나만 더 봐볼게. 플랫이 다섯 개가 붙었어. 그러면 요 키는 D 플랫 메이저 키인데 여기서 마이너를 구하려면 D 플랫, C, B, B 플랫 또는 A 샵이라는 음도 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어떠한 용어를 써야 되냐면 레에서 삼 도 아래 레, 도, 시, 시라는 음으로 이 조표를 얘기해야 되니까 A 샵보다는 B 플랫이 맞는 게 되겠지. B 플랫 마이너 키. 그래서 선생님이 모든 키를 한번 보여줄 테니까 요거를 반드시 외워서 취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조표만 보고 메이저 키, 마이너 키를 다 구할 수도 있어야 되고, 메이저 키만 보더라도 조표가 어떻게 붙었는지 마이너 키는 무엇인지 알아야 되고, 또는 마이너 키만 있어도 메이저 키와 조표를 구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이렇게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